잘 지내고 계셨어요? 요즘 여러 가지 사회적 영향으로 인해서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네. 건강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너무 오랜만에 제가 왔습니다. <laughs> 그동안 영상 작업을 많이 못해서 못 올려드렸어요. 오늘은 이제 2020년도 거의 다 마무리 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앞으로 두 달 남은 2020년 내가 계획한 바가 있으셨던 것들이 잘 마무리가 될지 또 한번 보고요. 그리고 연말이니까 뭐니 뭐니 해도 재밌는 연애 타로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과 연말을 잘 지낼 수 있을지, 아니면 내가 연말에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웨이트 타로 위주로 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은 올해 내가 계획했던 일이 잘 마무리가 될까요? 해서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시고요. 자, 우리가 1, 2, 3, 4번까지 해둘게요. 내가 마무리 지려고 했던 일들, 올해 계획했던 일들, 올 한 해 가능할까? 그러니까 12월까지 마무리가 최종 잘 지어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씩 뽑을게요. 그래서 1번부터 4번까지. 1번, 2번, 3번, 4번. 자, 먼저 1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뽑으신 분. 네, 내가 계획했던 일 마무리가 잘 될까요? 했을 때 진행 상황은 올해 괜찮게 진행되신 거로 나옵니다. 그리고 올해 마무리를 하시고 또 내년에 어떤 일을 계획하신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계획했던 일 잘 마무리 되시고 이 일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일을 더 추가적으로 계획하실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괜찮은 결과입니다. 그죠? 자, 2번 볼게요.
자, 2번. 자, 2번 보니까 잘 어려운 상황이 있으셨네요. 굉장히 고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래 있었다. 근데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예. 내가 어려운 만큼, 내가 굉장히 힘들었던 만큼 그 일이 완료가 되고 새로운 희망이 떠오르는 상황. 그래서 내가 굉장히 실속적으로 굉장히 좋은 결과에 해가 되고, 그리고 올해 이 결과가 나중에도 추후에도 굉장히 좋은 결과로 들어올 수 있다. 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나오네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올 한 해 정말 힘든 상황 겪으셨다고 나옵니다. 자, 3번. 자, 3번은요. 이렇게 소드 6가 나왔고요. 데스 카드가 나왔어요. 자, 올해 전반적으로 사회적인 분위기도 어둡고 어렵고 그런 상황이었죠. 3번을 선택하신 분, 일의 진전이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이끌어 오신 것 같아요. 예, 지금 보면 내가 그거를 알고 가는 어려움이다 라고 지금 나타나 있거든요. 예, 알고 가는 어려움이다. 그래도 굉장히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해 오시고 계시는 일이라고 봐져요. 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끝날까라고 봤을 때 데스카드가 나왔네요. 내가 원하는 방향은 아니실 수 있어요. 3번을 선택하신 분은 내가 원하는 방향은 아닐 수 있다. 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종결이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카드를 리딩할 수 있는데요. 3번을 고르신 분은 여기에 보시면 성문이라고 해서 새로운 희망이 떠오른 카드에 해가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번 일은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안 될 수 있으나 이거를 계기로 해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내가 진전될 수 있는 그런 상태이긴 하세요. 근데 안타깝게도 내가 이번에 어렵게 어렵게 끌고 갔던 일들이 올해 마무리는 내가 원하는 방향을 찾기는 좀 어려울 수 있는 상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4번 볼게요. 오, 4번 카드. 자, 4번을 선택하신 분은요. 흐름을 봤더니 처음에는 굉장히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이 어떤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내가 가고자 하는 길로 제대로 가고 있는지, 이런 여부가 좀 불안정한 상태였다고 나와요. 네, 불안정한 상태. 내가 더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못 갖고 가는 상태라고 봐지는데요. 이번 12월 달까지 마무리를 봤더니 반전이 나왔습니다. 예, 반전, 부활 카드가 나와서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예, 결과가 나온다. 예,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에 또 포기했었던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내가 되려 부활, 예, 어떤 것들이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4번 고르신 분들은 마무리가 굉장히 좋은 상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연말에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죠. 네, 다음 12월 달, 11월부터 아마 그런 분위기 날 거예요. 내가 크리스마스 시즌에 우리 애인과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볼게요. 이것도 4번까지 할게요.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 자, 번호 볼게요. 이쪽엔 이쪽부터. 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뽑아볼게요. 1번, 2번, 3번, 4번. 자, 1번, 2번, 3번, 4번. 아, 그죠? 지우고요. 자, 번호 선택해 주세요. 1번, 2번, 3번, 4번. 볼까요? 자, 1번. 우리 애인과 내가 연말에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자, 오. 자, 1번을 선택하신 분 카드를 보니까요. 예. 외로울 수 있었대요. 외로울 수, 혼자 지낼 뻔했다. 근데 내가 오감이 느껴질 정도로 만족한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될 거다라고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예, 1번을 선택하신 분, 우리 애인과 처음에는 같이 못 지낼 수 있다, 혼자 지내야 된다 이렇게 나오다가, 예, 뒤에 같이 지낼 수 있어 라는 희소식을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2번 볼게요. 자, 오, 2번 선택하신 분. 뭐 지금 자체도 굉장히 좋으신 상태네요. 예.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예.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좀 해주는 상황, 상대가 내 기분을 아주 맞춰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자, 데블 카드가 떴습니다. 연인관계의 데블 카드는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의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달콤한 그런 시간을 보내겠구나. 예, 보내겠구나. 2번 카드 선택하신 분, 와, 좋습니다. 자, 3번. 3번을 선택하신 분은 일에 집중하시나 봐요. 일에 집중하시느라고, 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각자의 일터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라고 연말은 아마 같이 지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 상태라고 현재로서는 그렇게 나옵니다. 자, 4번. 오, 4번 선택하신 분. 네. 4번 선택하신 분들은 일도 일이고 애인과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다. 일석이조. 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 일과 연인 다 성취하겠다. 그런 카드가 나옵니다. 4번 선택하신 분.